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홍콩 센트럴에 위치한 미쉐린 one star 레스토랑 베아입니다. 베아는 아시아 50 베스트 레스토랑에도 이름을 올리고 있으며 베아를 운영하는 비키챙 셰프는 크룩 ambassador로도 활동하고 있는 홍콩의 젊은 셰프의 선두주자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의 재료를 French 조리기법을 사용하여 내고 있어 마치 우리나라의 모던 한식들과 비슷한 결이 아닐까 생각했는데요. 특히 일반적인 코스에서 추가금을 내고 시그니처인 고급 중식 재료가 들어간 요리로 선택을 했습니다. 한식의 입장에서도 여러가지 참고할 점이 많을 것 같았는데 베아에서의 저녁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홍콩의 센트럴 셩완에 있는 베아라는 레스토랑입니다. 야, 나름 그거야. 셩완에 있는 30층 건물인데 살짝 바다가 보이는데. 자, 여기는 지금 바 테이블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전부 다는 아니고 거의. 와인 pairing, Chinese wine pairing, 프리미엄 와인 pairing, 칵테일 pairing, 그 다음에 알코올이 없는 pairing. 재밌네요. 미쉐린 one star를 받은 곳이고 아시아 베스트 50에도 올라와 있는 식당이기도 하고 Chinese Western 뭐 이런 음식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오늘의 메뉴입니다. 셰프의 인사말 같은 게 약간 써 있는데 계속 강조하는 게 Chinese culture and heritage하고 French technique이라는 얘기를 계속해요. 실제로 메인 요리도 중식스러운 거하고 양식스러운 것 중에 고를 수가 있었는데 그래도 저희는 한번 중식스러운 걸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특히나 홍콩 이런 데는 클래식하고 이런 French나 이런 거는 현지인들이 와서 해버려요. 저기 포시즌 카프리스 같은 데도 현지 셰프가 있고 이런 데서 경쟁력을 가지려면 이런 쪽으로 가는 게 맞는 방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홍콩에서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계속 안 좋네요. 요즘 입에서 침이 그냥 살살 나온다. 홍콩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봐봐. 그치. 입에서 침이 그냥 싹 고이잖아.
And then here's some music. So the first next, it will be the music. In the middle level, you will have the local very crab. Inside, we stuffed up with some Chinese chili paste.
알아들으시겠습니까? 사실 뭐 잘 못 알아들었는데 이거는 뭐 사바용 소스 계란에 만든 거고 저렴한 생선도 뭐 맛이 있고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뭐 빵 같은 거 위에 게살과 성게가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가지가 들어간 까넬론입니다. 열어보면 뭔가 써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야 이거 어? 영어가 아니잖아. 번역하니까 뭔지 알아 이거? 그래서 쉬라고 했는데 젓갈과 양배추도 맛있다? <laughs> 오, 이 생선 맛이 나네. 약간 멸치 비슷한 그런.
쥐포 같은.
그러니까 맛있어요, 맛있어요. 되게 먹기 힘들게 나오네. 네. 좀 사이즈가 작은데 성게 quality가 상당히 좋습니다. 중동풍 막 이런 아랍풍 막 이런 냄새 느낌 나네요. 예, 스낵 다음에 나온 요리는 굴 요리입니다. 일본 이와테에서 온 큼지막한 굴이고 프랑스식 기법으로 양식한 굴이라고 하네요. 겉에 두른 건 중국식 기법의 파기름, 위에다가 뿌려준 건 샴페인 소스라고 합니다. 살짝 열어보면 안에 화이트 아스파라거스가 들어있습니다. 굴 사이즈가 좋긴 하네. 파기름, 샴페인 소스, 아스파라거스. 전혀 겪어보고 생각하지 못한 조합입니다. 맛있다. 타이완에서 물에서 자라는 죽순이라고 한 거고, 이게 그거 아니야, 백합 뿌리. 다음은 캐비아 요리인데, 크리스탈 캐비어를 이용을 했고, 코코넛 소스에 올리브 오일이 들어갔고, 아래에는 방금 전에 본 water bamboo하고 그 백합 뿌리 다이스에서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실제로 젤리가 좀 짭조름하네.
이 나라 사람들 이거를 중식이라고 생각할까요?
과연 밍글스가 한식이냐, 정식당이 한식이냐. 개인적으로 블로그 자체에서 카테고리를 뒀단 말이야. 한식, 양식, 뭐 기타. 항상 어려운 게 어디다 둘 거냐, <laughs> 이 식당을. 양식하고 한식을 이만큼을 하고 봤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 정식당에도 한식적인 요소가 있지만 중간보다 양식에 좀 더 가 있는 것 같고, 권숙수는 한식에 많이 가 있는 것 같고, 온짐은 한식이고, 밍글스는 이 중간 어디쯤 있다. 주옥은 조금 더 한식에 가 있는 것 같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똑같은 게 여기서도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밍글스라고 인식하지 않을까요?
그런 느낌이지. 제가 여기 이제 베아를 선택하게 된 흐름을 좀 얘기해 드릴게요. 어쨌든 중국에 왔으니까 중식 위주로 예약이 어려운 체어맨을 가장 먼저 예약을 했고, 나머지들을 정하고 나서 마지막 저녁 식사를 양식을 한번 먹고 가자. 왜냐면 야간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식사 시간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고 중식에 지쳤을 테니까 양식을 한번 먹자는 생각을 제일 처음에 했어요. 두 번째, 공항을 가야 되기 때문에 숙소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데 강을 건너서 뭐 침사추이 쪽으로 가야 된다거나 이르지 않은 데를 하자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미쉐린 별을 받은 양식당 쪽을 살펴보는데, 클래식한 양식당은 제가 이제 현지를 다니는 입장에서 굳이 여기서 먹어야 되는가에 대한 의문이 하나 있었고, 홍콩에서 가장 클래식하고 잘하는 데라고 하면 포시즌 카프리스를 떠올리는데, 카프리스는 몇 년 전에 거기 셰프님이 뭐 아주 특별한 디너를 해주신 적이 있어서 굳이 또 가보고 싶진 않았고, 그러다가 베아 얘기를 들었는데 베아 설명이 정확하게 얘기한 대로야. 한국의 밍글스 같은 곳이다. Chinese ingredients를 French technique으로 한다. 이거를가 얘네의 정체성이라고 하니까 다른 데 없는 요리를 맛볼 수 있다는 점에 여기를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먹는 음식들이 한 번도 다른 데서 겪어보지 못한 조합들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이 재료로 이 조합이 최상인가? 라는 생각을 하다가 새롭잖아. 이 새로움에 우리는 못 느끼는 이들만의 문법이 있나.
매점에서 나오는 조합은 클래식하고 한 조합을 극상으로 끌어낸 거 아니야. 최상의 재료를 써서. 근데 어떻게 보면 여기는 전혀 없는 조합을 만들어내야 되잖아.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이 10년하고 20년하고 자기 요리 오래 하다 보면 signature들이 생기겠지. 그러면 완벽해지겠지, 점점점. 그런 과정에 있는 거 아닐까. 요새 되게 많이 드는 생각이, 셰프가 어느 정도 음식 하려면 자기 음식을 한 지 한 10년은 돼야 되는 것 같아. 그래야지 완성도 높은 접시들과 음식이 나오는 것 같다. 주제넘게 한마디 해봤습니다. 예.
Alaskan king crab. We are using the Beichan charcoal and together with the apple wood to give out some smoky flavor for the dish.
알래스카 킹크랩 요리고 사과나무에 훈연을 했고, 배 garnish는 celeriac 안에 킹크랩 샐러드를 넣었다고 합니다. 킹크랩 뭐 당연히 맛있는데 특별하진 않다 뭐 이런 느낌이네. 요거는 조금 기존 것들에 비하면 심심했다.
We will have a local 20 years old Chinese yellow wine.
해삼 quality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것 같고, 소홍주 같은 yellow 와인인데 이쪽 홍콩에서 직접 만들었다고 하네요. 오래된 도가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왜 맛이 보이는 거지? <laughs> 프로방스에 크리스토퍼 바키에라는 미쉐린 3스타 레스토랑이 있어요. 2018년도인가 3스타를 받았어요. 제가 2018년도쯤 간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이지원 셰프가 거기를 방문해서 셰프님한테 물었대요. 2스타, 3스타 어떻게 가는 거냐. 너 요리 몇 년 했냐 하더니 주방으로 돌아가서 일이나 해라 <laughs> 이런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해삼 quality 훌륭했고 안에 뭐가 들어갈지 이런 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은 소스는 요 빵에다 찍어 먹으라고 하네요. 해삼 밑에는 tiger prawn 아주 큰 새우가 들어갔습니다. 이런 걸 원하는 거라. 이런 거 먹으면 기분 좋은 맛. Tiger prawn 껍질 하나 나왔네. 그럴 수도 있지 뭐. 에이, 뭐 알루미늄 호일 나온 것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 최소한 그 접시 가격은 빼든지. 새우 껍질 같은 정도야. 이게 이물질이 들어갔다고 보는 건 아니니까. 전 이렇게 관대한 사람입니다. 자, 남은 건 이렇게 찍어 먹으면 됩니다.
간사해. 기분 좋아졌어. 중간에 fresh할 수 있게 준 뭐 셔벳 같은 겁니다. 와인이 좀 모자라서 그냥 한 병을 더 시키는 것보다 좋은 와인이 있어요. 라미숑 오브리옹이라고 거의 특급에 필적할 정도로 좋은 와인이 있는데 마침 잘 익은 03 빈티지를 잔으로 판다고 해서 두 잔 시킬 예정입니다. 이거는 얼핏 보면 shark's fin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부레입니다. 말렸습니다. 오세트라 캐비아와 퀴노아 등을 이용한 소스를 넣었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 shark's fin, 해삼, 전복 등과 함께 가장 비싼 재료 중에 하나로 꼽히죠. 5대 샤또 하면 이제 샤또 오브리옹이 있지. 그 다음으로 치는 게 바로 이제 라미성 오브리옹이다. 필적할 정도는 아니지만 바로 그 다음 가는 정도의 가격을 갖고 있다. 소화를 돕기 위해서 중국 차를 내줬다고 합니다. 아우, 잔 이쁘고 좋다. 쉐입이 딱 마음에 든다. 아, 저게 말린 게 저렇게 되는 게 저런 또 엣지가 생기는구나. 야, 이거 시키기 잘했다. 느낌 있다.
The real sausage wrapped inside with the pork and chicken.
야, 저기에 말린 전복을 넣을 생각으로. 전복이 들어간 PTBL인데 파이 안에 지금 치킨하고 sweetbread가 들어갔고 아래 지금 검게 보이는 게 말린 전복입니다. 하나에 한 30g 정도 되는 거예요. 말린 전복이 30g이면 이거는 원래 한 150g, 그러니까 거의 6미 정도 되는 큰 사이즈 전복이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한눈에 봐도 소스가 엄청 걸쭉한데 이게 전분을 전혀 안 넣었다고 합니다. 이게 전복으로 만든 소스고 우리가 abalone 소스라고 하는 이 점도를 내는 건 아까 우리가 먹은 부레를 넣어서 이 점도를 낸다고 합니다.
Down and enjoy the bird nest. Thank you.
오케이, 파나코타와 멜론 pre dessert입니다. 맛있다. 개인적으로 pre dessert는 좀 덜 달고 상큼한 맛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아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pre dessert입니다. 지금 메뉴판을 확인했는데 여기에 있는 지금 밑에 뭔가 그 잘 모르는 식감이 뭐 하나 있잖아. 과일이 아닌 그 제비집이었어. 제가 영어 못해서 제가 설명을 못했습니다. 그 밑에 있는 게 제비집입니다. 뭔가 이질적인 식감이 있어서 내가 한번 찾아본 거야 지금. 네, 이거는 자스민 크림이 올라간 망고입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되게 재밌는 경험인 것 같아. 홍콩 같은 데가 아니고 중국 본토에 가면 이런 느낌의 식당이 오히려 적을 것 같아. 왜냐면 French나 이런 거 확실히 경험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건데 내가 듣기로는 중국의 젊은 요리사들은 그렇게 잘 안 한다고 들었거든. 자국 요리를 하지 아직까지 뭐 이렇게 외국 나가서 이렇게 많이 배우고 이런 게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이런 느낌의 음식들은 홍콩이니까 가능한 것 같고 그런 면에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맛도 괜찮고 먹는 걸 즐기고 다양한 경험을 즐기는 사람들은 한 번쯤 경험해 볼 만한 레스토랑이란 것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데 이제 한편으로는 구조나 뭐 이런 것들도 약간 아쉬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먹는데 내 앞에서 다른 사람의 칵테일을 만드는 걸 바로 앞에서 계속 봐야 된다거나 앞에서 설거지하고 있는 걸 봐야 된다거나, 사실 dining에서 이거는 좋은 요소는 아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별 한 개 이상 받기는 되게 힘든 곳이 아닌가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자, 마지막에 나온 건 두리안 flavor의 작은 페스트리입니다. 머시멜로가 들어간 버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This cream to enhance the original Tong Cheong.
생각보다 완성도가 있고 이질감이 없던 Western Chinese였는데 솔직히 말하면 워낙 가격이 비싸 가성비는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던 베아였습니다.